안녕하세요. 저스트성형외과 원장 임성윤입니다. 오늘은 눈밑지방 재배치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눈밑지방 재배치의 재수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눈밑지방 재배치는 수술이 잘 되었을 때 보통 5에서 10년 정도는 무난하게 유지가 됩니다. 하지만 첫 수술이 잘못되었거나 지방 제거 등의 간단한 술식으로 첫 수술을 받았을 경우에 다시 적절한 수술을 통해 개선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눈밑지방 재배치 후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눈밑 고랑이 그대로인 상태로 다크서클이 길고 눈밑이 너무 꺼져서 퀭하게 보이는 경우, 눈밑 지방 및 주위 조직이 다시 튀어나온 경우, 그러니까 즉 여전히 볼록한 경우, 그리고 눈웃음이 어색한 경우, 눈밑 고랑의 바깥쪽이 꺼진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들을 각각 해결하기 위한 수술 방법은 다 다른데요. 이상적인 눈 밑의 모습을 다시 살펴보면요. 애교살이 살아있고 애교살 바로 밑은 살짝 꺼져 있으며 다크서클이 작고 고랑이 선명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눈 아래 피부와 볼 피부가 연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볼이 위로 솟아있고 약간의 볼륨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다시 좋은 방향으로 교정하기 위해서 원인에 따른 수술법은 각각 나눠지는데요. 가장 흔한 재수술 원인인 볼록한 지방의 재발의 경우에는요, 지방을 더 잘 풀어주고 고랑을 만드는 골막을 잘 분리하여 효율적인 재배치를 다시 해야 하겠습니다. 다크서클이 너무 큰 경우에는 고랑을 풀어주고 이곳이 다시 유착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기존 수술에서 지방 제거를 너무 많이 한 경우 고랑이 약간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수술에서 절대 지방을 제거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이럴 때는 유착을 다시 풀어주고 주변 조직을 지방을 대신하여 재배치해주며 물성이 다르긴 하지만 채취된 지방을 이식해서 다크서클을 보완해줍니다. 눈웃음이 어색한 경우는 수술로 인해 불필요한 유착이 생긴 경우이거나 지방 이식이 과다하게 된 경우, 눈을 감는 근육의 위치가 잘못 옮겨진 경우인데요. 이때는 각각의 잘못된 점을 잘 파악하고 섬세하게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밑지방 재배치는 그 어떤 수술보다 수술 시야가 좁음으로 저의 미세수술 경험이 수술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눈밑 고랑의 바깥쪽, 즉 외측 고랑이 남아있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정도에 따라 지방이식으로 해결하거나 심할 경우에는 바깥쪽에 지방 재배치, 지방 이식을 함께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 같은 경우는 쌍꺼풀 수술이나 다른 피부를 절개해서 들어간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회복이 빠릅니다. 그래서 빠르게는 3개월에서부터 6개월 정도 때도 무난하게 재수술이 가능합니다. 근데 전에 수술의 상태라든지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좀 면밀히 보고 그 다음에 수술 시기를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방재배치의 재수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그럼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저스트성형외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상담과 맞춤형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스트성형외과 원장 임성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